엄마 아빠 그 얘기 알지? 육이오 터지고 이틀 뒤에 맥아더 장군이 극비리에 한국에 왔던 거. 그때 참호에 혼자 남아있던 소년병이 후퇴 명령이 없었습니다 라고 말하니까 맥아더가 뭐가 필요하냐고 물었잖아. 그 소년이 싸울 총하고 탄약을 달라고 하재. 맥아더가 전쟁에서 꼭 이긴다고 다짐했다는 이야기. 근데 말이야. 그 소년병 같은 영웅만 있었던 게 아니래. 인천상륙작전 때 인천 해안 지형이 너무 복잡하고 조수간만 차도 심해서 상륙 성공 확률이 겨우 오천분의 일이었대. 그래서 대한민국 해군이 영흥도에 몰래 상륙한 뒤 북한군이나 민간인으로 위장해서 세개 조로 나뉘어 첩보를 모았나 봐. 그리고 디데이 이 주 전 그들이 모은 작전 성공의 핵심 정보를 유엔군에게 직접 전달했어. 그러던 중 해군이 작전 중이던 영흥도를 북한군이 급습했고 십리포 해안에서 끝내 포위당했어. 대부분은 숨겨놓은 보트로 탈출했지만 임병래 중위와 홍시욱 하사는 동료들을 보내려고 끝까지 그 자리를 지켰대. 그리고 작전 기밀을 지키기 위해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고 생을 스스로 마감했대. 그렇게 기밀이 유지된 다음 날 인천상륙작전이 성공할 수 있었나 봐. 그 승리 덕분에 우리는 서울을 되찾을 수 있었지. 정말 고맙고 잊으면 안 될 분들인 것 같아.